오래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크레이에이터 비엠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오늘은 개발자 지금 서버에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여드리려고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정말 차별화되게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네, 바로 무엇이냐고요? 네, 여러분들에게 지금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는 지금 다음 업데이트, 이번 6월달 업데이트 6월이 될지 7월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이 12홀 슈퍼셀이 대놓고 떡밥을 뿌렸죠. 그래서 이 슈퍼셀이 대놓고 떡밥을 뿌린 나머지 그냥 업데이트가 한참 남았는데 네, 미리 이 12홀을 공개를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12홀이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들에게 오늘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보시면요, 네, 여러분들에게 자세한 뭐 내용을 보여드릴 순 없고 이게 어떻게 업그레이드하고 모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도 2109개 정도가 사용이 되고요. 네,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그리고 슈퍼셀이 대놓고 떡밥을 뿌렸던 12홀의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약간 여러분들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인 것 같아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모던하면서도 이제 고홀에 맞는 그런 느낌의 홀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홀은요, 여러분들 여러가지로 레벨업을 할 수가 있는데 모습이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네, 조금 달라졌죠? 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점점 뭔가 생깁니다. 위에서 뭔가 점점 생기고 있는데, 오, 이제 구멍까지 생겼어요. 점점 뭔가, 더 멋있어집니다. 점점 더 고급스러워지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로마 숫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저는 뭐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뭐 숫자가 있다고 말했을 뿐입니다. 저는 절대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은 뭐, 네, 또 이런 모습이 있겠습니다. 좀 뒤에 원래 위에 뭐가 있었다가, 네, 마지막에는 좀 사라지긴 했네요. 이게 마지막이라는 말을 안 했습니다. 네, 아무튼 네, 이렇게 원래는 사실은 더 구체적이고 더 자세한 것들 이제 슈퍼셀에서 이야기를 해달라 뭐 했었는데, 이제 이 개발자 서버에서의 문제가 생김으로 인해서 네, 다음번에 내일이나 모레 아니면은 다음에 이제 슈퍼셀이 공지하고 컨펌이 떨어지면, 확인이 이제 떨어지면 그때 여러분들에게 이 타운홀, 이 12홀의 어마어마한 이 지금 이 안에 뭐가 숨겨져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최초 공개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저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고요. 여러분들에게 단지 모습만, 외형만, 외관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제 마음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아직도 클랜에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하기 꼭 한 번씩만 눌러달라고, 주일매만 있으면 구독하기 누를 수 있다고 꼭 한 번씩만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2홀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크리에이터 비엠이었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밤.